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모델은요, 도요타 뉴캠리 하이브리드 엑스엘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 등록해주신 이천십칠 년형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본넷 역시나 컨디션 좋고요. 범퍼 쪽 보시면 전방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육 점 사오 밀리미터로 팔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괜찮고요. 도어 살펴보시면 역시나 컨디션 괜찮습니다. 다음으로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림 끝쪽에 생활기스들 있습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 맞췄고요. 칠 점 삼이 밀리미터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후면부 보시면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이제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트렁크 내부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림 끝쪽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도어 보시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괜찮고요. 사이드 미러 깨끗합니다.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살짝 있습니다. 실내 옵션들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십만 구천사십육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핸들 보시면 블루투스 음성 인식 있고요. 핸들 뒤편에 크루즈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다음으로 위쪽 선루프 볼게요. 보시면은 선루프 역시나 작동 아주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와서 볼게요. 이씨엠 룸미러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잘 되는 거 확인했습니다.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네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볼게요. 스타트 버튼 있고 차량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시가잭 유에스비 옥스 사용 가능하고요. 더 내려와서 보시면 전기차 모드 있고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습니다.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로 이동했습니다. 이 열 공간 넉넉합니다. 시트 보시면 손상 보이지 않고요. 가운데 쪽 팔걸이경 컵홀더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습니다. 커버 옆쪽으로 살펴보시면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보겠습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앞쪽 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쪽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도요타 뉴캠리 하이브리드 XLE 모델 살펴봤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